사랑이 넘치고 축복이 가득한 건강한 교회, 행복한 성도가 있는 여기는 화원교회입니다. 천구백칠 년 화원지역 신자들의 집을 빌려 예배를 처음 드리기 시작하여 천구백구십일 년에 교회 본당을 준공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칠월에는 교회 설립 백 주년을 맞아 비전센터를 준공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화원교회 예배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산제사입니다. 주일 오전 전 성도가 드리는 대예배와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세대별로 드리는 화원교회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행복한 교회, 건강한 교회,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실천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화원교회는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서로 합심하여 나아갑니다.